잠깐만, 물티슈. 아, 여러분 이거 코 대었어요 지금. 냄새 맡다가. 자, 이런 콩나물 국밥을 먹을 땐요, 일단 콩나물 이걸 한 입 먹어봐야 돼요. 콩나물이 약간 바삭바삭, 아니 바삭바삭이 아니고 아삭아삭거리는 식감이 아주 좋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이 김을 먹을 땐요, 일단 혀로 바다의 느낌을 좀 살려야 돼요. 충분히 느꼈고요. 이거는 100만 어부들의 그런 땀과 노력의 맛이 납니다. 그리고 이 파. <coughs> 뜨거워. 아주 좋아요. 잠깐만, 잠만 컷, 잠만 컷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
원래 먹방은 원래 조용히 하는 겁니다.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립니다 원래. 아, 어떡하냐. 여친한테 패배했다. 아.
맛 표현 부탁드려요. 맛 표현.
진짜 4,500원이 아깝지 않아요. 진짜 45,000원, 아니 45만원, 진짜 450만원을 줘도 진짜 이런 맛은 느낄 수 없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공깃밥은 무료예요. 맛있어요. 아주 좋아요. 사장님이 반응을 안 해주십니다. 아, 하지만 정말 대단합니다. 여러분들, 아, 이 거기에 이름을 모르겠는데 어쨌든 콩나물국밥 여러분 많이 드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